안녕하세요. 붕어빵 러버입니다. 오늘은 지금 설날이잖아. 설날. 설날 연휴 마지막 날에 밥 먹으러 갑니다. 자, 그러면 아이파크몰 맛집 가보시죠. 텐동을 먹어볼 거예요. 텐동. 밥은 꽃배기를 시켰고요. 반찬도 많이 시켰어요. 새송이 2개, 연근 하나, 새우 하나, 새우 2개, 오징어 튀김 하나. 장어가 오늘 크네요. 항상 작았는데 이건 커요. 장어 하나. 이것 때문에 기본 텐동에 비해서 이게 3,000원 더 비싸요. 고추 하나, 그리고 김까지. 이렇게 간장이 이렇게 버무려져 있어요. 텐동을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냐? 일단 이 계란을 먼저 이렇게 섞어줘야 돼요. 약간 계란 간장밥 느낌이랄까? 그리고 밥이 너무 적잖아요. 조금씩 이제 추가를 해야 돼요. 이거 밥이 너무 많아서 이거 간장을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밥도둑 김부터 먹어볼게요. 자, 김의 그 감칠맛이 간장에 되게 잘 어울리는데 오늘 김은 약간 오버쿡을 하신 것 같아요. 너무 바삭해요. 비교할 수 있으니까 먹고 고추 먹어볼게요. 고추. 고추에는 뭐 아무것도 들어가 있진 않아요. 근데 이게 튀김이 맛있으니까 고추 싫어하는 사람들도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연근 먹어볼게요. 이틀 전에 왔을 땐 연근이 좀 덜 익었었는데 이거 오늘은 알맞게 익었어요. 이거 한 입에 안 들어가요. 조금만 더 넣을게요. 이게 간장 좀 더 받아올게요. 왜? <laughs> 간장이 없으면 사실 맛없어요. 이거 보통이어도 밥 많아요. 충분해요. 여기 튀김 중에 제일 맛있는 게 새우예요. 새우. 일단 속에 꽉 차 있는 게 좋고 분식집 새우튀김이랑 달라요. 그래서 여기가 좋아요. 어떻게 하면 이 튀김을 맛있게 할 수가 있지? 분식에서 이 꼬리까지도 이질감이 없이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 새송이 친구 먹어볼게요. 새송이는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눈 감고 먹으면 이거 왜 소고기 맛이 나지? 지금 이 순간이 소고기 맛이 나요. 여기는 새송이랑 새우랑 좀 이따 먹을 건데 장어, 이 세 개가 정말 킥이에요. 킥. 저는 오징어예요. 오징어.
제가 이겼고요. 이 오징어 튀김 자체는 엽떡 오징어 튀김이랑 비슷해요. 사실 이게 좀 더 감칠맛이 더 있는 듯한 느낌? 근데 여기 텐동은 아쉬운 게 사실 이게 다잖아요. 국물 같은 걸 주면 좋은데 그 부분이 살짝 아쉽다는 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장어가 하이라이트예요. 저 장어 되게 싫어하거든요. 민물장어 싫어하지, 곰장어 싫어하지. 근데 꼼장어는 가끔 먹는데 엄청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 장어는 되게 좋아해요. 일단 비린 맛은 거의 없어요. 이게 겉에 가시가 있어 보이지만 순살 장어 느낌이에요. 이게 간장이랑 제일 잘 어울려요. 장어의 감칠맛도 살려주고 간장의 감칠맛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합쳐지는 느낌? 그래서 사람들이 막 일본에 장어덮밥 먹으러 갔잖아요. 아마 장어덮밥 먹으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자, 그리고 오늘 장어는 되게 커서 제 마음이 너무 넉넉해지네요. GS에서 팔던 그 장어덮밥 혹시 드셔보셨나요? 저 그거 먹고 너무 비유상해서 비릿해서 못 먹었는데 장어와의 추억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이 좋은 추억 만들어가서 너무 좋네요. <laughs> 한 3등분해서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일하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 기운이 막 샘솟네요. 라고 말하고 싶지만 사실 졸려요. <laughs> 그냥 집 가서 자고 싶네요. 라스트! 오늘 용산역에 와서 맛있는 텐동을 먹어봤습니다. 연휴 재밌게 즐기시고 또 만나요.